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다수야농원에 또 새로운 물건이 왔습니다. 예쁜 아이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요. 여기는 노마드, 노마드가 만 오천 원입니다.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노마드, 십이 센티미터 화분의 노마드입니다. 색이 너무 이쁘죠? 여보세요. 아우, 진짜 이뻐요. 요렇게 아주 예쁩니다. 다 삼두, 삼두 뭐 요런 건 사두, 요것도 사두, 얘도 사두, 요거는 얘도 사두, 삼두, 사두 그렇습니다. 노마드, 아 예뻐요. 어, 블랙퀸, 어우 블랙퀸이 또 큼직한 게 왔습니다. 만원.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내경은 더 큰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오 반닥반닥한 블랙킹, 블랙퀸. 이렇게 블랙퀸은 까말수록 좋죠. 이렇게 새카만, 아우 건강하고 새카맣고 이런 블랙퀸이 만원입니다. 만원이고요. 여기는 환엽 홍시, 환엽 홍시가 특가로 만 오천 원. 홍, 홍시, 홍시가 비싸죠. 비싼데 아우 특가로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아 너무 이쁘죠? 전부 다 좋습니다. 아주 한결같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아우 예쁘죠? 이런 홍시 특가로 만 오천 원. 이건 또 비치 후리대금, 비치 후리대금이 칠천 원입니다. 얘들은 이렇게 한 몸일까요? 어떻게 이렇게 자구가 많을까요? 한 몸일까요? 여러 몸일까요? 모르겠네요. 자구 엄청 많은 비치 후리대금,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습니다. 아주 건강하고, 아, 건강합니다. 아주 이렇게 건강한 비치 후리대금, 가격은 칠천 원. 요거는 이런 빨간 포트에 있습니다. 칠천 원. 여기는 소인제금 오천 원입니다. 소인제금 모종 포트에 소인제금이 오천 원입니다. 요거 요런 거 세 개, 세 개 합치면 아주 훌륭하겠습니다.
세 개 합치면 아주 큰데 옛날 지금 다육값이 많이 내렸나 봐요. 요런 애들도 옛날에는 만 오천 원 그렇게 했었는데요. 우리 살 때는 그랬었는데 지금 왜 이렇게 쌀까요? 이거는 또 원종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특가입니다. 얘도 만원, 만원, 십 센티미터 화분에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특가로 만원입니다. 아주 통통하게 아주 예쁘게 흠집 없이 이렇게 생겼네요. 원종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만원입니다. 여기 얘들은 또 누구? 헬리아 초특가, 초특가 만 오천 원. 아이고 헬리아 옛날 같았으면 이런 거 삼만 원 해요. 삼만 원. 삼만 원도 더 가죠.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자구도 나오고 이렇게 생긴 헬리아 아주 잘생겼어요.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헬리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고 진짜 좋네요. 오렌지 먼로 오천 원입니다. 오렌지 먼로 아유 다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생겼네요. 요렇게 이거는 십 센티미터 화분 오렌지 먼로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리드콘 초특가, 얘도 초특가. 아우 얘들 진짜 따글따글하고 예쁘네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데 어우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너무 작아서 화분이 작아가지고 그냥 꽉 찡겼네요. 찡겼어. 이렇게 예쁜. 어우 진짜 좋네요. 이거 십이 센티미터에 담아도 하나 가득 되겠습니다. 아주 따글따글하네요. 따글따글. 완전히 따글이. 자구가 그냥 바글바글. 이렇게 생긴 레드콘 초특가 만원. 어우 좋아요 좋아. 누다. 누다는 십삼 센티미터 화분인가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가요? 누다 팔천 원. 누다가 팔천 원입니다. 여기는 버건디. 버건디 만원. 버건디가 또 왔네요. 이렇게. 아우 얘는 피멍이 들었어요. 또 이렇게 멍 안 들고 깔끔한 아이도 있고 다 외두입니다. 외두. 이렇게 버건디 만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요거는 모종포트에 음, 몽환여왕, 몽환여왕 사천 원. 몽환여왕 여왕도 있어요. 몽환여왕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종 포트에 사천 원이에요. 요거는 사포테 철화. 사포테 철화는 육천 원. 오, 사포테 철화. 철화. 아우, 진짜 철화네요. 아유, 꼬마들이 철화. 이렇게. 아유, 귀엽습니다. 꼬마가 철화로 나오고. 사포테 철화. 아, 요거 철화 아닌 애들. 요거들은 철화. 사포테 철화가 육천 원입니다. 여기는 뭐냐, 문가드니스 금. 문가드니스 금은 삼만 원. 오, 요거 탔나? 오, 요거 얇은 줄 알았더니 두툼하네요. 아주 입장이. 요, 요 흠이 갔어요. 삼만 원이랍니다. 삼만 원. 금. 문가드니스 금. 삼만 원. 아우, 저거 흠 간 게 아주 안 좋네. 요건 오렌지 먼로 같은데요. 가격이 없습니다. 여기 얘는 파인노즈. 파인노즈가 만 원. 이렇게 생긴 파인노즈. 얘들은 좀 특이하네요. 입장. 아, 물을 안 줘서, 물을 안 줘서 이렇게 오그라들었네. 물을, 아니, 원래 얘는 또 이렇게 생겼나 봐요. 입장이 오그라들어 가지고. 파인노즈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만 원입니다. 얘는 누굴까요? 옴파로스? 옴파로스 팔천 원. 옴파로스가 팔천 원이고요. 여기 볼레로. 볼레로가 만 오천 원. 볼레로 사두짜리. 볼레로가 만 원, 음, 만 오천 원. 이것도 볼레로인가 본데. 링고스타는 얘도 만 오천 원. 이렇게 링고스타가. 네티지아. 네티지아는 철화인데요. 만 이천 원. 네티지아 철화. 아유, 잘생겼네요. 아주 수형이 잘생겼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전부 다. 요거는 하울리아 군생 만 원입니다. 하울리아 군생. 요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이건 화분이 작아가지고 완전히 찡겼습니다. 아, 요 자구 엄청나네요. 요 하엽 띄면 자구가 빠글빠글합니다. 아주. 이 속에, 아우, 이 속에도, 이 속에, 저기 빡빡해, 아주 빡빡해. 아유, 웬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하울리아 군생 만 원. 어우, 진짜 자구 많습니다. 여기는 얘들은 누굴까요? 사를로즈? 사를로즈 만 이천 원. 사를로즈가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엣지라인 특가 만 원. 엣지라인 특가가 만 원입니다. 여기는 메비나 금, 아, 메비나 군이, 금이 아니고 그냥 메비나인데 금같이 생겼네요. 메비나 군생 만 삼천 원. 아톰보이가 하나 있네요, 여기. 아톰보이. 여기 모아칸도 하나 있고, 모아칸이 만 이천 원. 모아칸도 내렸네요. 또 나나우꾸미니도 있습니다. 나나우꾸미니도 하나 있고, 여기는 얘는 누굴까요? 요거 보, 보론증금? 보론증금? 처음 보는 다육인데요. 보론즈금. 아, 근데 너무 이뻐요. 보론즈금? 집신 아니고. 아유, 진짜 이쁘네요. 색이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보론즈금. 아우, 너무 이뻐요, 아주. 영상, 여기 영상보다 훨씬 예쁩니다. 아주 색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론즈금이 오천 원. 여기 보면은 클라바타. 클라바타가 삼천 원. 클라바타도 너무 이쁘네요. 아이고, 얘들 좀 보세요. 완전 자주예요. 흑자주. 영상에는 흑자주입니다. 이렇게 클라바타. 클라바타가 삼천 원입니다. 아우, 얘들 몇 개만 갖다 심으면 좋겠네요. 여기는 헬리오스. 헬리오스가 만 오천 원. 얘들은 이렇게 물이 특이하게 듭니다. 물은 검은 물 튀겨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만 오천 원 헬리오스. 여기는 마디바, 풀, 프릴 마디바가 육천 원. 프릴 마디바 이렇게 육천 원입니다.
이두짜리도 있네요. 이두도 있고 요것도 이두네요. 요것도 이두인데 아주 물들은 거 보세요. 프릴 마디바 육천 원. 사이키가 이만 원. 사이키. 사이키는 이만 원. 아우, 여기 엄청나게 색이 이쁩니다. 이렇게. 얘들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 사이키가 이만 원입니다. 음, 요거는 샤키라. 샤키라가 만 오천 원이고요. 이런 외두도 있고 요 이두도 있습니다. 샤키라가 만 오천 원. 여기 보면은 너블리 노즈. 어우, 큼직한 애들이 왔습니다. 튼튼하고 큼직한 애들이 이렇게 짱짱한 애야죠. 너블리 노즈 이천 원. 이렇게 이천 원이고, 여기 또 블루 서프라이즈 만 원. 여기가 하엽을 띄면은 목대가 있겠네요. 블루 서프라이즈 만 원. 어우, 색상이 너무 예뻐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음, 스위트, 스위트 만 원. 스위트. 얘들도 깨망이 드는 애들이네요. 이런 스위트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넉넉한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서로 새로 와서 아주 예쁜 애들이 너무 많네요. 요 클라바타 아주 색상이 너무 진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클라바타도 예쁘고 여기 브론즈 금도 너무 예쁘고 오늘 예쁜 애들 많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